세계 패션의 흐름을 선도하는 트렌드 본고장 이탈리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곳으로 refresh 여행 플랜을 짠 두 슈퍼모델. 수많은 플랜 중 이탈리아를 선택한 이유는? 에스엔에스 친구의 메시지로 즉흥 여행 버킷리스트 체크. YOLO life, 이탈리아 여행기 스타트.
여러분, 저희 그러면 이태리에서 만나요. 안녕.
두 번째 YOLO spot은 세계 최대 규모 뷰티 박람회 볼로냐 코스모 프로프. 혁신적인 뷰티 컨텐츠부터 real cosmetic까지 세계 각국의 신상 뷰티 tool로 코덕들의 천국 입성.
아니, 우리가 생각했던 이런 박람회보다 클래스가 다른데요?
전문가들을 위한 박람회거든요. 화장품을 아시는 분들.
아, 완전 전문가들을 위한.
네, 업체들.
이거 진짜 볼거리가 엄청 많겠어.
받아보기도 하신 거예요, 지금?
좋다.
두바이 속눈썹이어가지고.
두바이.
두바이 속눈썹은 뭐가 달라요?
엄청 길어요. 어때? 이탈리아 뷰티 트렌드?
Yes. Red blush. Do you know Here.
red blush?
Red lipstick. Red.
우리는 핑크, 핑크 브러쉬, 핑크 립.
어,
Korea beauty trend 핑크 브러쉬, 핑크 lip. 어? 이거 코리아. 한번 가보자.
아, 코리아. Oh, wow.
그럼요.
되게 특이해요.
네, 실리콘 퍼프예요.
아.
그래서 수영장 가서 집어 넣었다 빼도 그대로 있고 모래 같은 거 묻어도 툭툭 털면 그냥 털리고.
네. 어.
음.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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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툭툭툭툭 이렇게 두들기면 끝.
오, 어머.
어. 끝이에요?
어. 이렇게 간단한 화장품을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 더 새로운 종류도 많은 것 같고 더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진짜 날씨 좋다.
아, 역시 이태리아.
음, 역시 예쁘다.
어. 진짜 딱 들어오자마자 가죽 냄새가 나네. 와, 진짜.
진짜 멋있다.
어, 되게 신기해. 아, 가죽들인가 봐, 이게.
Genuine leather.
어.
Genuine leather.
색깔이 어떻게 다 이렇게 이쁘게 나오지?
어, 진짜 한 땀 한 땀 저렇게 구멍을 내고.
우와.
진짜 신기했어.
어머, 어머. 진짜 대박. 손으로 다.
아, 진짜 장인이다.
이렇게 한 땀 한 땀 시간이 많이 걸리는 줄도 몰랐고 정성이 이렇게 많이 들어간 줄도 몰랐어.
맞아. 어. 왜 명품, 명품 이렇게 하는지 알 것 같아.
음.
그렇지.